안녕하십니까? 2025년 새해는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고 가정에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을 이루시며 특별히 건강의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맥압이 무엇이며 왜 이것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또 맥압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우리 심장은 심장에 있는 혈액을 꽉 짜면서 밀어낼 때와 또 쑥 열면서 수축한 걸 이완하면서 심장의 혈액을 들이는 것, 그 두 가지로 나눠서 말할 수 있는데, 꽉 짤 때 나가는 혈액이 동맥벽에 가하는 압력을 우리가 수축기 혈압이라 그러고, 심장의 혈액이 채워질 때 동맥이 받는 혈압을 이완기 혈압이라 그랬죠. 자, 이 두 가지를 보면서 피를 잘 짜내는 것도 필요하겠고 또 피를 잘 들여오는 것도 필요하겠죠. 특별히 이완기 혈압은 심장의 관상동맥에 피를 들여오기 때문에 영양분과 산소를 공급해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럼 맥압은 최고혈압, 수축기 혈압과 최저혈압, 이완기 혈압의 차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수축할 때 동맥이 가해지는 압력을 우리가 수축기 혈압 또는 최고혈압이라 그러고, 심장이 이완될 때, 피가 채워질 때 그 말이죠. 동맥이 가해지는 압력을 우리가 이완기 혈압 또는 최저혈압이라 그러죠. 나이가 들수록 동맥의 신축성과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럼 맥압은 뭘 나타내는가? 혈관의 탄력성을 나타내는 지표가 됩니다. 정상은 35mmHg에서 45mmHg가 정상이고요. 탄력성이 있어야 독소 배출이 용이하고 혈관 파열 위험을 예방할 수 있겠죠. 맥압이 높으면 고혈압 위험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높은 맥압 또는 우리가 맥압이 큰 맥압, 넓은 맥압 이렇게도 부르는데 같은 의미죠. 상하위 숫자 사이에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높은 맥압이라 그럽니다. 맥압이 높거나 넓은 경우에는 대동맥 판막이 새거나 좁거나 죽상동맥경화증이 의심되고요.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이 있습니다. 또 감염이나 염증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맥압이 10mmHg가 높아질 때마다 넓어지는 거죠. 그죠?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것이 관상동맥 질환의 위험이 23%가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맥압에 따른 혈관 위험도를 우리가 한번 보면 20mm Hg에서 35까지는 혈관 위험 경계 수치입니다. 그 다음에 35에서 40까지는 정상이고요. 45에서 60까지는 혈관 탄력성이 좀 떨어졌다 보는 거고요. 60에서 80까지는 동맥경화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의심할 수 있으니까 동맥경화를 알아내는데도 요긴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맥압이 60mm Hg보다 높아지면 심장마비, 당뇨병, 신장 손상, 부정맥, 눈 손상, 뇌졸중 같은 위험이 오고요. 반대로 수축기 혈압의 4분의 1 이하로 떨어진다. 그때는 얼만가? 심부전, 불충분한 펌핑, 심장이 팡팡 이렇게 내몰리지를 못하겠죠. 짜지를 못하겠죠. 그 다음에 출혈이 있지 않나. 우리가 수축기 혈압의 4분의 1이라면 우리 수치가 뭐 정상을 120이라고 본다면 한 30 미만 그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은 관상동맥에 피를 못 가져오기 때문에 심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맥압은 어떻게 좁힐까요? 혈관 혈액을 깨끗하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유산소 운동, 혈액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유산소 운동이고, 또 유산소 운동 가운데서도 우리가 종아리나 허벅지 운동 같은 거 같이 되면 굉장히 좋고요. 심장 혼자는 잘 못하기 때문에 종아리 근육이 제2 심장 역할을 해갖고 막 밀어줘야 되죠. 거기에 우리가 생리학적으로 판막이 있어서 거꾸로 못 내려가게도 만들어 놨잖아요. 그 다음에 심호흡. 이게 무슨 그렇게 영향이 있나? 굉장히 영향이 많습니다. 심호흡에 대해서는 뒤에 조금 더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 줄이기, 금연 금주, 담배와 술 먹는 거. 두 개는 올리는 것이고 두 개는 내리는 것이죠. 혈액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좀 신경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해야 되겠습니다. 녹황색 채소와 통곡물을 좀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연구에서 알려진 게 땅콩, 양파, 치아, 콩, 또 물 같은 것들이 식이섬유를 높일 뿐만 아니라 물은 혈액을 깨끗하고 잘 흐르게도 하기 때문에 음식을 이렇게 뒤에 따로 뺐거든요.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짠 음식을 조금 피해라. 맥압이 어떻게 좁혀질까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하시고 조금 더 노력하시면 여러분 건강에 굉장히 큰 증진이 있을 것입니다. 자, 심호흡. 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우리가 먹은 영양분을 세포 곳곳에 몸 전체에 다 갖다 주고 또 산소를 또 갖다 주고 또 노폐물을 받아오는 거죠. 이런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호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디든지 안 해당되는 것이 없고요. 24시간 우리가 숨을 끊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보면 쉽게 생각하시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번 다 넷으로 끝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눈을 우선 감으면 다른 자극이 안 들어가겠죠. 하나 둘 셋 넷 세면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여쉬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을 쉬면서 들여쉰 숨이 공기가 아래로 내려갈다 할 만큼 아랫배에 힘을 주면서 양사방을 다 이렇게 힘을 주는데 호흡기를 조금 넓히는 일이지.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면서 숨을 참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세면서 천천히 입으로 숨을 내쉽니다. 그 다음에 배를 등 쪽으로 끌어들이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숨을 참습니다. 보니까 숨을 들이쉬고 참고 내쉬고 참고 그 과정이죠. 근데 내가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을 세면서 천천히 입으로 숨을 내쉰다를 왜 파란 걸로 했냐 하면 우리는 숨을 들여쉴 때는 교감신경이 작용을 하고요. 내쉴 때는 부교감신경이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교감신경이 좀 더 작용을 많이 하면 우리가 몸이 전부 다 뭐예요? 안정돼요. 굉장히 천천히 하면서 편안해집니다. 그래서 날숨과 들숨이 왜 그런지를 보시고 세 번째 넷까지만 하지 마시고 숙달 되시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부교감 신경이 더 많이 작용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우리가 편안해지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공기만 이렇게 들락날락 해갖고 숨 쉬는 게 아니고 스트레스도 해결되기 때문에 심호흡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것이 우리 혈압, 맥압을 조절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니까 여러 가지 많이 말씀드렸지만 그 중에 가장 쉽고 돈 안 들고 명심하기만 하면 하루에 몇 번이든지 실천 가능한 것이 심호흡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이제는 여러분 건강에 좀 신경 쓰셔서 노후가 편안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여러분이 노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